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는 6월 13일을 기준으로 쌍용차 토레스의 판매 가격을 비롯하여 powertrain 등 모든 정보가 오픈될 예정인 가운데 한 커뮤니티 공간에서 사전계약 카달로그를 비롯하여 차량의 판매 가격이 공개가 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두고 이목을 끌기 위한 마케팅 수단이 아니냐는 의견도 있지만 사실 이건 그리 중요하지 않는 이야기인데요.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아마 이것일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다 자세히 유출된 토레스의 모든 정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조선의 이보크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춘 쌍용차 토레스는 170마력을 발휘하는 1.5리터 가솔린 터보와 아이신 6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정식 공개가 되기 전부터 대다수 많은 분들이 토레스의 powertrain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토레스만큼은 이 변속기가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많았지만 결국 기대와 달리 아이신 6단 변속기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아이신 6단 변속기의 아이신이라는 이름은 일본의 도요타 그룹 계열의 자동차 부품 제조사를 말하는데, 아이신에서 만든 변속기는 BMW 미니를 비롯하여 볼보 등 유명 자동차 제조 메이커에서도 사용이 될 정도로 신뢰성이 있는 제조사입니다. 하지만 기존 쌍용 자동차에서 보여줬던 변속감을 기억하고 있는 소비자들이 많은 만큼 토레스에 적용된 아이신 6단 변속기에 대해서는 벌써부터 기대보다는 실망감이 큰 것으로 보이지만, 상품성이 좋은 변속기인 만큼 쌍용차가 얼마만큼 잘 다듬었는지에 따라 이번 토레스의 판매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쌍용차 토레스의 공식 제원은 전장은 4685mm, 전폭은 1885mm, 전고는 1710mm, 휠베이스는 2680mm로 현대차 투싼과 기아 스포티지보다는 전장과 전폭 그리고 전고는 더 크겠지만 차량의 실내 공간의 핵심인 휠베이스는 짧은 만큼 근본적인 차체 플랫폼의 차이점에서 가져다주는 안전성을 비롯한 공간성에서는 아쉬움이 남겠습니다. 그럼에도 가장 큰 변화를 불러일으킨 건 차량의 외관 디자인을 비롯한 실내 디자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쌍용차의 정통 SUV의 강인한 헤리티지를 표방한 디자인이 성공하면서 앞으로의 쌍용자동차의 디자인의 비전이자 철학이라고 밝힌 만큼 향후 신차를 출시한다면 토레스와 유사한 디자인을 갖출 것으로 기대가 되는 만큼 토레스가 잘 되어서 패밀리 룩을 선보일 수 있는 신차들이 나와줬으면 하는 기대가 있겠는데요. 한편 이번에 공개된 토레스의 실내 디자인은 슬림한 디지털 클러스터가 인상적입니다. 3분할 와이드 타입으로 적용된 계기판 클러스터는 보다 직관적인 정보들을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졌는데요. 운전석에서 바라본 전방 시야는 과연 어떨지 궁금한 가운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졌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물론 나머지 내비게이션을 비롯하여 8인치 touchless 통합 컨트롤 패널은 충분히 소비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요소인 것 같지만 왜 굳이 내비게이션을 돌출 팝업식으로 디자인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도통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쌍용차가 확실히 이것만큼은 잘한다고 생각이 드는 게 있습니다. 바로 트렁크 공간인데요. 쌍용차가 밝힌 토레스의 트렁크 공간은 중형 SUV 수준으로 2열 폴딩 시 1662리터 대용량 적재 공간을 확보 가능하며 폴딩을 안 할 경우에는 703리터의 공간이 확보가 되겠고, 거기에 luggage board를 제거한다면 839리터의 공간이 확보가 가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만큼 다른 건 몰라도 트렁크 공간만큼은 토레스의 경쟁 라이벌인 다른 준중형 SUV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걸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한편 그동안 가장 궁금했었던 건 아마 토레스 차량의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에 공개가 된 건 사전 계약 가격표인 만큼 정식 출시 후 공개될 가격과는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일단 공개된 가격표를 살펴보면 토레스의 차량 판매 시작 가격은 2690만원부터 판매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본 trim의 경우 LED DRL과 LED 헤드램프, LED rear 콤비 램프를 비롯한 전후방 skid plate, roof rack 등이 상당히 만족스러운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1열 통풍 시트를 비롯한 스마트키, 그리고 auto light, 우적 감지, 와이퍼 등 몇 가지 사양들은 옵션 선택 또는 상위 trim을 선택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어 옵션 선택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기본 trim과 최상위 trim 간의 가격 차이는 300만원입니다. 하지만 가장 필요성이 높은 옵션들이 최상위 trim에 몰려 있어 부득이하게 선택하는 경우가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전 trim 공통 선택 품목이 나뉘게 되었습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의 가격은 200만원으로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 측정이 되었으며 safety 선루프는 50만원, 무릎 에어백은 20만원이며 휴대폰 무선 충전을 비롯하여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 등을 포함한 Deep Control 패키지는 100만원인데 거의 필요성이 큰 옵션 패키지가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도 투톤 roof exterior는 40만원이 들며 별도의 customizing 옵션인 side step과 side storage box는 각각 45만원과 30만원입니다. 따라서 이번 토레스 차량의 customizing 옵션을 포함한 풀 옵션을 선택할 경우 3,645만원 정도의 금액이 나오겠습니다. 일단은 토레스의 디자인을 두고 긍정적인 반응이 많은 가운데 차량의 판매 시작 가격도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종합적으로 볼 때 powertrain에 대한 아쉬움이 많이 느낄 것 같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이 큰 인기를 받고 있는 만큼 하이브리드 모델이 없는 쌍용차로서는 큰 아쉬움이 남을 것 같은데요. 신차임에도 아쉽게 느껴지는 주행 안전 관련 기술들은 앞으로의 쌍용차가 풀어나가야 하는 문제 중 하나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 스마트키를 한 개씩만 지급하고 있는 쌍용차로서 만약 폭발적인 토레스 수요가 있을 경우 자칫 토레스도 스마트키를 한 개씩만 지급해야 할지에 대한 의문이 남는 가운데 스마트키를 받기 위해서는 앞서 말한 최상위 트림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파타고니아, 토레스, 델파이네. 탐험가들의 로망, 선택받은 모험의 땅, 그리고 쌍용자동차 토레스의 영감이 시작된 곳. 낯선 풍경, 새로운 이야기, 잊지 못할 경험. 이것은 모험이 줄 수 있는 가치이자 모두가 토레스를 기다려온 이유. 우리를 향한 당신의 기대와 응원에 감사하며 쌍용자동차는 모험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새롭게, 쌍용자동차답게. 토레스.